하단전의 의식을 집중해 보겠습니다. 네, 몸으로 향했던 의식을 갈무리해서 하단전 한 점으로 보내보겠습니다. 배꼽보다 오, 육 센티미터 아래 안쪽으로 칠 할쯤 뒤에 있는 하단전 자리에 마음으로 점 하나 찍으시고 그 점에 의식을 보내보겠습니다. 네, 그 한 점만 바라보시고 나머지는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. 어깨 힘 빼시고요. 네, 편안하게 단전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들려드리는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호흡 길이를 조절해 보겠습니다. 시작할게요. 들리시죠? 네. 소리에 맞춰서 일, 이, 삼, 사, 오 들이마시고 일, 이, 삼, 사, 오 내쉬고 그렇게 들숨 날숨 길이를 같게 하셔가지고 네. 들이쉬고 내쉬고를 반복적으로 해주면서 네, 단전 에너지를 모아가시기 바랍니다. 아랫배 집중하시고 소리에 맞춰서 일, 이, 삼, 사, 오 들이마시고 일, 이, 삼, 사, 오 내쉬고 단전 후에 다른 생각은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. 단전만 바라보시고 단전만 의식하시기 바랍니다. 집중하시고 네, 소리에 맞춰서 일, 이, 삼, 사, 오 들이마시고 일, 이, 삼, 사, 오 내쉬고 의식이 단전을 떠나지 않습니다. 의수단전. 네. 신기상주 또 예. 정신과 기운이 가서 아랫배 정을 대주시면은 또 정이 자극받아서 예. 기운과 정을 상단으로 끌어올립니다. 이렇게 순환하고 예, 고리처럼 순환하는 것을 네, 신과 기가 함께 머무르고 함께 움직인다는 것을 신기상주라고 합니다.
서로 물 대주듯이, 예. 그런 변화가 일어나시면 수행이 잘 되고 있는 겁니다. 단전이 뜨거워지거나, 예. 의식에 불이 가했으니까 아래 정수가, 예, 끓는 것도 좋은 단전의, 어, 단학의 어떤 증표고요. 예. 단전이 변하고 있다는. 앞뒤로 에너지가 순환하는 게 느껴지신다면 그것도 잘 되고 있는, 예, 그런 증표입니다. 배가 냉-, 냉하신 분들은 손바닥으로 아랫배를 좀 대고 하십시오. 집중이 안 되거나 배가 좀 냉하신 분들은 손바닥으로 아랫배에 대고 하시면 효과적입니다. 네, 소리에 맞춰서 일, 이, 삼, 사, 오 들이마시고 일, 이, 삼, 사, 오 내쉬고 그렇게 들숨날숨, 네, 각기 하셔가지고 반복적으로 해주시면은 단전 에너지가 쌓입니다. 깨어서 하십시오. 네, 다른 생각으로 빠지지 않게, 예, 또 졸음으로도 빠지지 않게 깨어서 단전 바라보시면서 호흡에 나가시기 바랍니다.
단전에 집중하시고, 네, 물방울 소리에 맞춰서 일, 이, 삼, 사, 오 들이마시고 일, 이, 삼, 사, 오 내쉬고, 네, 입은 다물고 코로만 네, 숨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. 의식은 단전에 가 계시고요. 네, 들이쉴 때나 내쉴 때나 단전을 떠나지 않습니다. 의식이.
단전에 집중하시고, 네, 다른 생각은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. 네. 단전 바라보면서 소리에 맞춰서 일, 이, 삼, 사, 오 들이마시고 일, 이, 삼, 사, 오 내쉬고 이렇게, 네, 네, 호흡하시기 바랍니다.
네, 일 분 남았습니다. 끝까지 네, 집중해서 한 호흡이라도 더 하셔가지고 단전 에너지를 쌓으시기 바랍니다. 네, 소리에 맞춰서 일, 이, 삼, 사, 오 들이마시고 일, 이, 삼, 사, 오 내쉬고. 네, 그만하겠습니다. 눈 뜨십시오.